자, 그 뭐야, 기믹만 할 줄 알면 오세요. 예, 뭐 딜은 제가 밀어드릴게. 어? 아니, 밑잔이 발키리라고? 아니, 아니 밑잔이 발키리라고? 아니 로펙 천팔백 점. 아, 유각은 씨, 나도 유각이야. 아, 인생 딜 했는데. 야, 근데 진짜 발키리 개십사기 아니냐? 야, 방금 호카이 최고의 플레이를 했는데 어떻게 이것보다 더 잘할 수가 있는 거야? 자, 오늘 사막이랑 종막 대비 어떻게 가는 게 제일 좋을까 좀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계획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를, 이게 좋은 점이 이제 try 때 내가 누워 있어도 내가 때림, 내가 본체, 그리고 lock on targeting이 하고, 그리고 이제 한 성불쯤 되면 lock on에서 드릴로 바꿔. 바, 뭔 말인지 알겠지? 그치? 최대한 안 죽고 저점 보장을 하, 세팅을 해서 try를 원래 가는 거야. 그래서 각인도 에페, 에테르 포식자를 끼는 거고, 그 엘릭서도 바피감을 끼는 거고, 로스트아크에는 일 순위이자 영 순위가 안 죽는 거예요. 일단 현재 세팅 디피에스 한번 체크할게요. 안 한지 오래돼가지고. 근데 솔직히 두동으로 바꿨는데 솔직히 한 일억 팔천 이상만 나와도 두동으로 바꿀 메리트가 있다고 난 생각하는데, 내가 카멘 때 죽습을 하면서 카멘 try 때 내가 신속을 천까지 올렸거든. 그때 내가 왜 천까지 올렸냐면은 이게 처음에는 패턴을 몰라서 맞는데 그 다음부터는 내가 패턴을 보면서 어느 정도 아 이거는 저기 가야 안전해진다라는 거는 내가 알고는 있지만 숙련이 아니니까 알고 거기 가다가 맞더라고. 아 근데 저기 트포도 그렇고 보석도 그렇고 뭐 광이랑 트포 삭제시키고 아크 패시브 좀 유연하게 해놓으니까 죽습에서 두동 갈 생각을 내가 했다는 것 자체가 제약의 형님이 그래도 시즌쓰리에서 성공한 부분 중에 하나다, 그제? 아 이거 크레모아 굳이 크레모아 할 바에는 그냥 이동배기가 더 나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이동배기 때 try, try 때 이동배기가 개사기인 게 마지막 트포 이 서바이벌이 어? 회피율이 삼십 퍼센트잖아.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수치거든. 이게 여신의 가호가 계속 터진다는 거야. 할 거면 왜 물어봄? 안 물어보면 안 물어본다 뭐라 그러고, 물어보면 물어본다 뭐라 그러고. 씨발, 방송을 틀어놨으니까 임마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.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try 때는 아토믹 칠 레벨까지 낮추고 이동배기 십 레벨 올려서 서바이벌 올리면 돼. 자, 디피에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근데 겁나 바쁘다. 칠 초에 한 번씩 Z 해야 된다. 아니야, 어차피 허수아비 딜은 두동이 죽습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. 야, 실전으로 가보자. 그 호걸씨 안 바쁘면 아까 그 호크 한 번 더 와볼래? 야, 내가 아까 전에 밑잔 사십팔 퍼센트 먹었지. 아, 차징샷 이게 익숙하지가 않네, 직발하다. 아, 이거 정조준 할 시간 없어. 진짜 냉정하게 정조준 할 시간 없어. 차지, 야, 무슨 디트도 아니고 차징기를 씨발 두 개나. 혹시 한 판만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넌 직발이 맞다. 그래, 이게 맞지 마! 야, 아까 그 죽수 보커 할 때 사십팔 퍼센트였는데 두동으로 사십구 퍼센트 이걸로 이제 가자! 아, 이건 구동 차이다 이거. 그 서포터분들 도와주러 오실 때 구동 내리고 도와주러 오세요. 구동 내리고. 야, 기상 돌아와 봐봐. 화구 삼십 각이야. 넌 삼십 각 껴. 차이 나는데 화구, 화구 껴야지. 자, 다음! 아, 근데 레이드가 너무 빨리 끝나서 그런 것 같은데. 야, 호흡이 긴 레이드에서는 좀 더 낫지 않겠나?
여보세요.
어, 예, 오랜만입니다.
아, 예, 형님, 그, 혹시 괜찮, 괜찮으시겠어요?
아, 그 스펙 엄청 올리셨다면서요. 혹시 그 뭐야, 만찬 드셨어요? 그럼 화구빗으로 갈게요. 그 강물만 서로 먹고 스타트 할까요? 다른 배템 쓰지 말고.
혹시 그, 뭐, 한 번, 제가 방금 그 백을 잘 못 쳐가지고, 한 번만 더 리벤지 한 번, 네.
예, 예, 아, 그렇다 그러더라고요.
아, 예, 무력 때도 제가 또 습관적으로 폭주를 켜버려가지고.
무력대 폭주 켜도 딜은 다 들어가지 않아요? 딜은 다 들어갈 텐데. 아, 그러니까 너, 그 아꼈다가 남들이 무력 다 하면은 주력기를 넘어져 있을 때 이제 딜을 해야지 딜이 올라간다, 이거 말하고 싶으신 거죠?
아니요, 아니요, 그런 뜻이 아니고 이게, 어, 무력, 무력하셔야 되는데.
야, 다 박았다. 우와! 제대로 박았다. 와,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지금까지 순진하게 무력에다가 스킬 다 박았었네. 내가 딜이 다르네 확실히. 어? 아, 이 차이였어? 어, 기믹 할 때 산책하다가 딱 남들 기믹 싹 다 하고 나면 주력기 싹 박으면 이렇게 딜이 나오네. 어, 아, 잘 배웠습니다. 바쁜가? 당연하죠. 지는 건 맞는데, 아, 내가 볼 때 이거 엄 대 엄이야. 엄 대 엄.
예, 형님.
예.
예. 점수 좀 내려드릴까요?
아니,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.
그럼 이거 근데 예, 형님 괜찮아요?
그 카드 확인하시고 그 세팅 다 확인해요. 끝나고 나서 또 뭐 때문에 졌다 그러지 말고.
예.
요게 두동이 좋은 점이 누워도 매는 때리고 있어가 좋더라고.
아, 그게 있구나.
어, 이제 종막 준비해야지 우리가 이제.
어. 아.
어.
그러니까 내가 내가 때릴 수 없다면 내 매가 때리게.
아,
음. 누구라도 때리면 되니까 솔직히.
아니 내가 이겼어 이거.
아니야. 아니야, 이거 내가 이겼어. 아니, 뭔 말이야, 이거 내가 이겼어.
<laughs>
아니, 이렇게 끝나는 게 맞아 원래. 뭔 소리야.
어?
근데 원래 이렇게 이겨 인파가.
한 판 더? 혹시 아드 드셨나요?
아니요? 저 강물만 먹었어요, 강물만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저도 강물 먹을게요 이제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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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. 아, 강물을 드셨구나.
아, 오십이네 까비. 아, 아쉽네. 오십이면은 아.
아, 이거 두동 괜, 괜찮은데?
아, 마지막 하나 저것만 했으면 딱 좋았는데.
내가, 내가 지금 방금 전에 두동 했거든? 죽습으로 한 판 해볼래?
예. 지갑은 못 이긴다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기쳐도 오백 골.
디피에스 이천오백만이 늘어났어 지금 순간적으로.
예.
마지막으로 물어볼게. 괜찮겠어? 어?
아.
야, 두동이건 죽습이건 <laughs> 그게 중요한 게 아닌가 본데.
저거 하시면 저건데. 내가 말했잖아! 돈, 돈으로 안 되는 건 없다고! 돈의 힘을 보여준댔지!
근데 생각보다 괜찮긴 했어. 아, 두동은 그냥 이속 사 퍼센트만. 나는 좀 전에 죽습하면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. 근데 그게 아니네. 딜이 똑같아. 그럼 딜이 똑같으면 뭐 해야 돼? 두동이 맞아.